안녕하세요, 심바랄라예요. 원신 플레이해 볼게요. 지금 여기에 와 있거든요. 녹화 연못 화청귀장 밀궁, 여기를 가보고 싶어서 왔는데요. 이렇게 오니까 밑에 <laughs> 이런 막이 있어가지고 지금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.
괜히 뭐?
그래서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작동시키는 게 있어요. 이거를 작동시키고, 어, 그러면 이제 여기에 지금 이 불표시 된 애들이 활성화되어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 보시면 여기 기둥이 있어요. 기둥이 있는 아이들만 파! 요것도 기둥 있죠? 파! 그리고 요 기둥 있는 거 파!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있는 막이 이제 없어지고요. 그리고 요 밑으로 이제 내려오면은 화청귀장 밀궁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. 플레이는 다음에 해볼게요. 그럼 안녕!